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유월 삼십일 일 어, 토요일 낮인데 우리 세일이 어린이를 제가 초대를 특별히 초대를 했어요. 우리 세일이 왜 초대됐는지 아세요? 어, 선생님이 많은 친구들이 있거든요. 학원에도 이제 친구들이 많고 온라인에도 친구들이 많은데 세일이가 제일 열심히 책을 잘 읽는 거예요. 그래서 와, 어, 궁금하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책을 잘 읽을 수 있을까? 이제 궁금해서 아이들한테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함께 이제 이렇게 함께 해주고 싶은 마음에 우리 세일이 어, 초대를 했어요. 우리 세일이는 어, 선생님하고 언제 만났죠? 혹시 기억나요? 일 학년 때, 일 학년 겨울방학 되기 전에 만났죠?
네.
네, 아직 요르단에 있었을 때.
네.
그죠? 어, 요르단에 있었을 때, 자, 우리, 어, 우리 세일이 어린이 만난 그 인연은 제가, 어, 어, 요르단에 있는 우리 박시우 어린이가 이제 선교사님 자녀인데, 어, 그 영어 공부 환경이 이제 별로 좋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도와드릴까 해서 여섯 살 때부터 줌으로 토요일, 일요일 삼십 분씩 공부를 하게 되는데, 어, 시우가 혼자 공부하니까 너무 외로워 보여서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고 이제 막 찾는 중에 아, 친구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일이 어린이를 초대하게 됐거든요. 그랬더니 어, 시우 어린이가 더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하니까 아주 좋았고, 네, 어, 영어 공부한 시간으로 치면 우리 세일이가 어, 훨씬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이제 이 학년 일 학기니 이제 여름방학 다 돼가니까 한 일 년, 일 년 채, 일 년이 채 안 됐나요? 선생님 막 계산을 잘 못해. <laughs> 어, 어, 일 학년 겨울방학 되기 전이었으니까 일 년이 채 안 된 거죠. 근데 영어를 너무너무 잘하고 발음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궁금해서 선생님이 이제 친구들한테 어, 그 비밀을 좀 나눠주고 싶어서 초대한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 어, 세일이 어린이 지금은 어디, 어디 살아요?
네.
부천인가요? 부천?
상주요.
사, 상주로 이사 갔구나. 맞아, 맞아. 상주구나. 처음에 부천에 있었던 것 같고요. 우리 세일이 어린이는 영어 공부를 한 지는 얼마나 됐나요? 선생님하고 만나기 전에 영어 공부한 적이 있을까요?
음, 아니요.
어, 없었어요. 와, 그런데 어, 영어를 너무너무 잘하고요. 실제로 제가 이제 우리 세일이 어린이 도와주는 프로그램은 리딩앤이라는 영어 도서관하고 클래스 카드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지금 우리 풍덕천동 캠퍼스에 있는 친구들도 똑같이 리딩앤을 주고 이제 클래스 카드를 주고 어, 일주일 동안 공부할 숙제할 내용을 내주면 어, 주중에 한 번도 선생님을 만나지도 못하고 토요일 날 삼십 분, 일요일 삼십 분만 영어를 하는데도 이렇게 영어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너무 궁금하고 아이들한테 한번 나눠주고 싶다 해서 인터뷰를 요청하게 되었고요. 어, 우리 세일이 어린이는 주로 언제 영어 책을 읽고 공부를 하는지 친구들한테 나눠주세요. 언제? 하루 중에
저녁 여덟 시쯤이요.
어, 저녁 여덟 시쯤 학교 갔다 와서 이제 어, 저녁 먹고 공- 영어 공부 시작하네요. 그러면 몇 분 정도나 영어 공부를 할까요?
네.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요.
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밖에 공부를 안 해요. 그런데 그렇게 책을 많이 읽었어요. 이번, 이달에도 보니까 책을 사십 권이나 넘게 읽으셨어요. 어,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영어 공부하면서 어떤 것, 어떤 것, 어떤 거 공부를 하는지 친구들한테 얘기해 주세요. 리딩앤에서는
리딩에서는 독서랑 녹음이랑 또,
거기 단계 나온 것들을 다 이제 하는 거죠. 그쵸?
네,
네, 선생님이 책을 어, 두, 이제 숙제 일주일에 매일 같은 거로 매일 같은 거 내주는 숙제가 있고 또 오른쪽에는 이제 두 번째 숙제는 이제 매일매일 다르게 내주는데 그게 두 개를 다 읽는 거죠. 매일매일.
네.
네, 그렇게 읽는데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면 충분한가요?
그리고 한 권 더요.
아, 한 권 더 읽는구나, 이 친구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내준 숙제 말고도 한 권을 더 읽는 거예요. 그럼 한 권 더 읽을 때는 어디에 가서 책을 찾아 읽을까요? 내 서재 아니면 리딩 저니?
음, 네 서재요.
아, 내 서재에 가서. 그러면 책을 찾았을 때, 어, 내가, 아, 이 책 읽고 싶다 그러는데 너무 어렵거나 쉽거나 이런 거 어떻게 알고 자기가 찾을까요? 책을? 알맞은 레벨을?
음,
읽었던 것 중에서 그 다음 거를 찾나요? 어떻게 찾아요?
어,
그냥 아무거나 읽어도 자기가 읽고 싶은 게 나와요? 그렇진 않을 텐데.
어, 이에서부터요.
아, 위에서부터 차례로. 음, 그렇구나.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 다음에 혹시 클래스 카드로 공부도 하실까요?
네.
어, 클래스 카드에서는 어떤 공부를 할까요?
문장이랑 단어요.
아, 선생님이 어, 그 문장으로 만들어준 문장 스크램블, 그다음에 단어, 단어는 어, 여러 가지 공부가 있을 텐데, 이제 암기하는 거 있고, 그다음에 어, 타자치기 있고, 매칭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 어떤 거를 주로 공부하세요?
스펠이요.
아, 스펠링 학습. 네, 그러니까, 어, 그러면 스펠링 하기 전에 영어 타자를 잘 못했는데 영어 타자는 어떻게 마스터하셨을까요?
음,
타닥타닥 선생님이 알려준 프로그램으로 하- 학습하셨나요? 아니면 자기 또 다른 프로그램이 뭐 있으셨나요?
아직 좀 연습하고 있어요.
어떤 걸로 연습했어요? 아, 타닥타닥으로 연습하셨어요.
타닥타닥으로요.
자, 너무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영어 책을 읽으면서, 어, 제일 어, 기분이 좋고 자랑스러울 때가 있죠. 어떨 때, 어떤 기분이 들어요? 영어 공부하면서? 어떨 때 기분이 좋고 자랑스러울까요?
리본이 딱 생겼을 때? 아니면 내가 영어를 읽으면서 다 이해가 될 때, 책을 읽으면서 어떤 뜻인지 이해가 될까요? 무슨 뜻인지?
네.
아, 그림만 보고도 이해가 될 수 있어요. 한국말 해석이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그쵸?
네.
아, 어, 너무 좋아요. 그러면 음, 하루에 몇 분 했는지 다 얘기했고, 어, 친구들한테 어떻게 하면 영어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는지 우리 세일이만의 비밀을 하나만 알려주시겠어요?
음, 힘들어도 꾸준히 연습해서요.
아, 힘들어도 꾸준히 연습. 아, 읽기 싫을 때도 있었어요? 힘들고?
네.
아, 그럴 때는 그냥 그만두지 아닌가, 아닌가, 아니라 그러고 계속 읽었어요?
네.
음, 그렇구나. 그러면 영어책 읽는 시간을 혹시 엄마나 아빠가 영어책 읽을 시간이다 이렇게 알려주나요? 아니면 세일이가 알아서 아, 여덟 시면 영어책 읽을 시간이구나 하고 스스로 알아서 읽나요?
스스로 알아서요.
아, 스스로 알아서 읽어요. 혹시 뭐 알람 같은 거 맞춰두나요? 아니면 어떻게 영어책 읽을 시간을 알고 가서 읽을까요?
시계 보고요.
아, 시계 보고. 그래서 시계 보고 항상 여덟 시 되면 아, 영어책 읽어야지 이렇게 하고 생각하고 가는 거예요?
네.
음, 그렇구나. 자, 정말 고맙고요. 그래서 우리 세일이 친구가 영어책을 꾸준히 읽는 비결은 하루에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이 되면 영어책 읽는 시간이다 보고 자기 아예 그 몸에 시계가 맞춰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너무너무 축하하고요. 우리 세일이는 영어 쪽으로 크게 성공할 것 같아요. 발음도 너무 예쁘고요. 책도 많이 읽어서 크게 성공할 것 같고요. 앞으로 우리 서, 어, 우리 세일이 어린이 꿈은 뭘까요?
음, 농구 선수랑 피아니스트랑 축구 선수랑 화가랑 과학자예요.
와, 정말 꿈이 많네요. 그러면 그중에 어, 다 여러 가지를 계속 공부해 보시고요. 자기가 가장 좋아하고 하면 행복한 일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길을 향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토요일 낮 시간에 시간 특별히 내주셔서 선생님 인터뷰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계속 공부 열심히 하시고 우리 세일이 응원합니다. 우리 세일이 꿈이 이루어질 거예요. 이렇게 어, 꾸준, 꾸준히 노력한 친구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거든요. 선생님도 어렸을 때 어, 선생님이 되려는 꿈이 있었거든요. 중간에 어려움도 많았었는데 결국은 선생님이 됐어요. 그래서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여러분 우리 세일이 꿈 어, 꿈꾸면서 계속해서 여- 열심히 영어 공부해요. 우리 저녁에 또 만나요. 자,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종료하겠습니다.
네.